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것들은 절대 말하지 마시고요. 설령 가까운 가족, 친지라고 해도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오히려 그 소중한 인연을 잃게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가족들 사이에서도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이것들 지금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잘 기억하셔서 삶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멋지동입니다. 풍수지리라고 하는 것은 사실 공간의 힘이 더 중요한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그와 반대로 사람이 만물의 영장으로서 신성한 힘을 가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말입니다. 이 말이라는 것이 참으로 강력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것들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다른 이들에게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옛날 대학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욕치 기국자라면은 선제 기가라, 즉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 사람이다라면은 자신의 집안부터 잘 다스려야 된다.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의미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뭔가 더 얻고자 하고 더 많은 재산, 부, 의미 있는 것들을 쌓아가고자 한다면은 궁극적으로 내 집안부터 잘 돌아보는 게 가장 우선시되는 겁니다. 자, 가족이라고 해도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그 첫 번째는 바로 어설픈 근황을 묻는 겁니다. 특히 설명절을 앞두고 친척분들끼리 모이게 되면은 어르신들이 이제 예전에 어릴 때 봤던 그 조카나 아이들이 커서 성인이 되니 신기하기도 하고 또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평소에는 잘 연락을 안 하다 보니까 근황이 궁금해서 이것저것 여쭤보시지만은 근데 그게 오히려 당사자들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물론 어떤 친근함의 표시로서 그렇게 묻는 질문이겠지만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너무너무 큰 마음의 짐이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결혼은 했니? 취직은 했니? 연봉은 얼마니? 뭐 만나는 사람 있니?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그러한 상황을 앞두고 있는 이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숙제와도 같은 거니까 말이죠. 뭐 그 어느 때든 안 그런 때가 있었겠냐마는 지금 같은 시기도 사실 너무너무 힘든 시기이긴 합니다. 수많은 청년들이 일할 곳을 찾지를 못하고 있고 일할 곳뿐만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방황, 물질적인 방황을 다 함께 겪고 있는 시기입니다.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그런 뉴스들은 사실 현실과는 다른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을 풍수 컨설팅을 하면서 제가 그 지역의 동향들도 함께 살피곤 하는데 현장에서 접하게 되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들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그런 주변 친지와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면은 단순히 내가 뭔가 의문이 나서 묻기보다는 등을 토닥토닥 하면서 요즘 힘들지는 않냐라고 하는 그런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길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질문하셔도 여러분들 듣고 나서 기억 못 하시지 않습니까? 이번 설에 물었던 거 내년 추석에도 또 물을 것 같으면은 그냥 안 묻는 게 낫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명절이나 가족 행사 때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모이게 되면은 좋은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은 나쁜 이야기도 오고 갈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각자 이제 결혼을 해서 분가를 한 형제 자매들 같은 경우에는 그 집안에 있었던 일들을 그 행사를 통해서 더 알 수가 있게 되고 놀라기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렇게 있었던 그 이야기들을 절대 밖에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를 밖에서 하겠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은 밖에서 하신 분들 많습니다. 설령 가정을 달리한 나의 형제자매라고 해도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동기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흉을 외부에 이야기하고 아무리 나랑 가장 친한 베스트 프렌드라고 해도 이것을 이야기하는 게 결국 내 얼굴에 침을 뱉는 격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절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것 중에 하나 바로 돈입니다. 그리고 돈과 관련된 자랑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해도 내가 돈과 관련된 자랑을 하게 되면은 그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은 마음의 상처로 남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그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이 지금 경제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일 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사람의 마음상 좋은 마음보다는 좋지 못한 마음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의 마음의 모양새입니다. 아니 가족끼리인데 뭐 그것도 이해 못하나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뭐 여러분들의 상황이 경제적으로 좋지 않은데 다른 형제자매가 와가지고 뭐 어떻게 요즘 남편 하는 사업이 잘 돼가지고 어디 건물을 샀더라, 뭐 아들내미 벤츠를 사줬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축하하는 마음보다는 시기하는 마음이 더 먼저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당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나도 큰 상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한 뱃속에 나와서 한 집안에서 같이 크고 나고 자랐는데 왜 이렇게 삶이 달라졌을까라고 하는 그런 황망한 마음이 들 수도 있게 되고, 이것은 곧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는 그 시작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많은 그런 집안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형제 자매들이 남은 재산 하나라도 더 가져가려고 그렇게 물어뜯고 쥐어뜯고 결국 법정으로 가게 되면서 원수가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쉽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 정이라고 하는 것은 나눔 속에서 피어나는 거지 자랑은 오히려 화의 근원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예전부터 이 새해에는 이 덕담을 하는 문화가 자리 잡혀져 있었습니다. 경도 잡지에 보게 되면은 지나가는 젊은이들을 보고 너 올해는 꼭 과거급제 해라 라고 할 만큼 잘 모르는 사이에서도 그렇게 새해에 마주치는 사람에게 덕담을 나누곤 했었다 하는데요. 우리도 그러한 마음으로서 어떤 나의 자랑이라든지 혹은 상대에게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는 질문들을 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것들 그냥 다 이루길 바란다. 혹은 지금 힘들다면은 다 그것이 지나가고 곧 좋은 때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좋은 이야기들로서 상대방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계속해서 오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그 누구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우리는 매 순간을 처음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이라는 주제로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궁극적으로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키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옛날 가범이라는 고전을 보게 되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유편총자는 수욕 이후지고 경소 이화지라. 사랑을 두텁게 하려고 하는 자는 그 마음을 두텁게 해서 남에게 잘되게 하고자 함이지만은 이것이 오히려 지나치게 되어 화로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불과도 같습니다. 이 불이 지나치면 어떻게 되죠? 그 모든 것들을 다 태우게 되는 겁니다. 설령 상대방을 향한 그런 좋은 마음이었다라고 해도 누군가에게는 아픔이 되고 그름의 상처가 남게 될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윗세대라서 아랫사람들에게 대하는 내리사랑을 준다고 하더라도 그 내리사랑이 오히려 화가 되지는 않는지를 경계하시는 것이 좋고, 또 반대로 아랫사람들이라고 한다면은 윗사람들에게 시대가 변했다라고 해서 예를 다하지 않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가 그들을 대하는 방식 그대로 나 역시나 그렇게 대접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그 덕목들을 잘 유지하고 서로 좋은 말로써 계속해서 좋은 인연들을 이어가는 것, 그 점을 오늘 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풍수지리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예라고 하는 것, 결국 우리가 다 일상 속에서 항상 접하고 있는 것들이고 지켜나가야 될 것들입니다. 이 점을 항상 유념하시고 언제나 여러분들의 삶이 좋은 인연과 관계들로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